안녕하세요. 라이프 디자이너 엘디입니다. 오늘은 마스크줄 겸 안경줄 그리고 목걸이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스티치 스트랩 만들기 함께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엘디랑 DIY 함께 하세요. 준비물입니다. 육각 시드비즈 2mm, 시드비즈 2mm, 주판알 4mm 크리스탈은 AB로 준비했고요. 색을 맞춰서 브론즈색의 육각 시드비즈와 주판알, 그리고 노란색과 연두색 투톤이 나는 시드비즈도 준비했어요. 마감 장식용 스와로브스키 축구볼 8mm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비즈 스티치용 실과 바늘이 필요한데요. 바늘은 비즈 스티치용 바늘과 허리 바늘 둘 다 사용이 가능하세요. 스티치용 비즈 바늘에 실을 300cm 정도 꿰어주세요. 꼬리실을 30cm 정도 남기고 실 중앙에 비즈 스티치용 바늘을 걸어서 한 줄로만 사용할 거고요. 배바늘을 사용하실 때에는 바늘의 절삭력 때문에 실이 끊어지지 않도록 실을 끝부분에 5에서 10cm 정도만 걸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드비즈를 20개 넣어주세요. 이때 꼬리실을 충분히 30cm 정도 남기고 실 끝쪽으로 보내서 실을 두 번 묶어주세요. 꼬리실은 손가락으로 고정해 주시고 길게 남은 쪽 실은 바늘을 이용해서 시드비즈 10개를 통과해 주세요. 육각 시드비즈 4개, 시드비즈 3개를 넣어주세요. 바늘을 이용해서 먼저 육각 시드비즈 4개를 통과해 주시고 아래쪽 방향으로 남아있는 시드비즈 3개를 통과해 주세요. 시드비즈 5개, 축구볼 1개, 시드비즈 1개 순서로 넣어주세요. 반대 방향 쪽으로 통과시킬 때 제일 마지막에 있는 시드비즈는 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스트랩의 고리 부분이 완성되었는데요. 이때 남은 실을 육각 시드 쪽으로 통과시켜 주세요. 다시 육각 시드비즈 4개, 시드비즈 3개의 순서로 실에 넣어주세요. 이번에도 육각 시드비즈 4개를 먼저 통과해 주시고 시드비즈의 모양이 서로 엇갈리는 S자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시드비즈를 넣어서 총 3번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육각시드 4개와 시드 1개, 주판알 1개, 시드 1개의 순서대로 넣어주시고 다시 육각 시드비즈 4개만 통과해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중간에 주판알을 하나씩 넣은 모양으로 총 10번을 만들어주세요. 모양이 틀어지지 않도록 실을 당겨주면서 만들어주셔야 합니다.
지금은 주판알 모양의 방향만 잡아주면서 만들어 주시고요. 마무리하실 때 한 번 더 실을 이용해서 단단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10개의 주판알을 넣고 나면 이번엔 육각시드 3개와 시드 3개를 넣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총 80번을 만들어주세요. 80번 정도 만들면 총 길이가 약 65cm 정도가 되더라고요. 안경고리를 넣으면 70cm가 넘게 나오니까요. 길이는 원하시는 만큼 만드시면 됩니다. 간단한 스티치 방법이라서 조금만 손에 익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만들게 되실 거예요. 저도 앉은 자리에서 3개나 만들었답니다. 시드비즈의 방향을 좌우를 맞춰가면서 만들어주시고 너무 위쪽에 매듭이 지어졌을 때도 살짝 당겨서 자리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실이 30에서 40cm 정도 남았을 때에는 마무리하고 새로운 실을 걸어주면 되는데요. 실이 나온 반대 방향 쪽 시드비즈에 실을 다시 넣어주고 육각시드 쪽으로 실을 넣어주면서 위쪽으로 3칸에서 4칸 정도 올라가서 매듭을 지어 묶어주시면 됩니다. 새로운 실을 거는 작업이 어렵지는 않지만 번거로움이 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실을 길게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처음 스티치를 하시는 분들은 실이 너무 길면 엉켜버리거나 끊어져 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두 번 정도 연결하시면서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시드비즈와 시드비즈 사이에 매듭을 지어주고 묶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시드 비즈를 연결하면서 두세 번 정도 더 올라가서 한 번 더 묶어주고 남은 실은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새로운 실을 거실 때에는 육각시드에 실을 걸어주시고 꼬리실은 30에서 40cm 정도 남겨주세요. 시드 비즈 통과 후에 다시 육각 시드 비즈를 통과시켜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새로운 실에 시드를 걸어 연결해주세요. 80번을 다 만들고 나면 육각 시드 3개, 시드 1개, 주판알 1개, 시드 1개의 순서를 총 10번 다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육각 시드 비즈 4개와 시드 비즈 3개를 넣어서 3번 만들어주세요.
시드 비즈 20개를 넣어주고 다시 20개를 실로 통과시켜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실을 잘 당겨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옆쪽으로 나온 실에 시드 5개, 스월 축구볼 1개, 시드 1개를 넣어주세요. 이번에도 마지막에 넣은 시드 비즈는 빼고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있는 육각 시드 비즈와 시드 비즈를 동그랗게 실로 타고 올라와서 고리 부분과 스와로브스키 축구볼 부분을 감아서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실로 감아주어야 단단하게 고정이 된답니다. 특히 고리 부분은 실이 끊어지지 않도록 여러 번 감아서 단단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남아있는 꼬리실을 이용해서 주판알이 있는 부분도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실을 교체해주면 좀 더 단단한 모양으로 고정이 됩니다. 화이트는 시드비즈와 육각 시드의 순서를 바꿔서 만들어 봤는데요. 육각 시드비즈로 기둥을 만들어서 연결하는 방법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엘디랑 DIY 함께하세요.